네, 안녕하십니까. 7월 18일 오전 8시 21분 장 시작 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인버스, 코스피 인버스를 좀 추천을 드렸고, 그다음에 나스닥이 약 2.5% 정도 급락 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죠. 급락이라고 하기에는 급락이라고 표현하는 게 좀 맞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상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정확하게 우리 코스피로 돌아와서 코스피는 2896을 찍고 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의 어떤 중요한 이런 2926까지 봤었는데 이제 거기는 돌파를 못하고요. 2900을 찍지 못하고 지금 밀리는 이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요. 이제는 반등하면 무조건 한 번 더 인버스를 칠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약 0.98% 정도 야간 선물이 빠져서 시작을 할 겁니다. 0.98 그러면은 약 요 정도 2815포인트. 그럼 2815포인트 정도 되면은 여기가 1시간 봉상에서 150선이니까 1봉상으로 하면 한 51 이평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2821을 먼저 살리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할 거고, 이 갭을 만약에 메꾼다면 2836까지 강하게 올라온다면 다시 한번 인버스를 칠 수 있는데, 강하게 올라올 힘은 현재로서는 부족해 보이고요. 그래서 지수는 실질적으로 반등해서 2820선을 테스트, 이 지지, 그러니까 추세 저항을 맞닥뜨린 이후에, 즉 2834포인트 정도 올라간 이후에 다시 재차 이 아래 2800포인트를 테스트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버스는 2806까지는 홀딩 하시면 좋겠다. 그러면 그 모습 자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의 모양을 만들려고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아래까지 2785까지는 일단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일직선으로 이런, 그러니까 직선 방향으로 이렇게 계속 가는 게 아니라 가다가 옆으로 기다가 또 빠지고 이런 모습들을 막 보이기 때문에요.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시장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버스 들고 계시면은 최대한 2780 라인까지는 그냥 홀딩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는 그 즈음에 다시 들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8월 달에 미국 주식은 그냥 그만그만한데, 그 미국 주식시장에서 보통 역사적으로 빠져나온 자금이 우리 시장으로 들어오는 그런 흐름을 볼 수도 있습니다. 아시아권 통화로. 그게 어제 달러 엔과 달러 원에 부러지는 그런 흐름. 네. 한번 볼까요? 네, 저는 그러니까 일단은 코스피는 그렇게 좀 봐주시고요. 코스닥을 먼저 좀 하고 가야죠. <clears throat> 러셀 중소형주 때문에 제가 좀 저도 선물은 좀 크게 물려있는 상황이고요. 네, 여러분들과 똑같습니다. 네, 코스피는 역시 같이 하긴 했는데 코스닥은 좀 크게 물려있는 상황이다. 네, 2008, <clears throat> 약한 여기 1400포인트 있죠. 여기서 지지 테스트하고 올라갈 것으로 예측을 했는데, 네, 그 예측이 좀 틀리면서 이렇게 빠져버렸다. 네, 그래서 지금 딱 추세 지지에 맞닥뜨려서 반등이 나왔으나 0.98%를 똑같이 대입해 본다고 하면 약 한 1357포인트. 그래서 제가 어제 차트를 올려드렸던 그 부근에서 먼저 스타트를 한 다음에 강하게 솟구쳐 오르는 그런 흐름을 보이지 않을 것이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옆에 또 매물대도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실제로 코스닥은 빠진다 하더라도 이 영역을 지켜줄 것이다. 즉 1350포인트는 지켜줄 것이다. 이렇게 보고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추세가 깨지면 좀 좋은 분위기는 아니라서 저도 생각이 약간 좀 많아질 것 같긴 한데 일단은 1350포인트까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올라와도 마저 오늘 비중은 아침에 장 시작하면 다 채워버리시고요. 그 다음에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반드시 확인하셔가지고 톡방에 남겨두시면 제가 전략 세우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그럼 KORU는 당연히, KORU는 코스피하고 맞물려서 보셔야 되니까 이거는 한 11달러까지는 전고 돌파하는 지점 있죠. 네, 9.9, 약 10.5에서 11달러 여기까지는 한번 끝까지 가져가 보신다 이렇게 생각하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스닥 선물이 지금 쭉 빠졌다가 반등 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시장도 아침에 빠졌다가 반등을 같이 해줄 거예요. 네, 해준다라고 생각하시고 아까 그 스토리가 어쩌면 맞아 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TLT. 네, 어제 94.5 언더, 94.5 언더에서는 매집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대로 매집하셨으면 맞고요. 그 다음에 UWM은 제가 잠깐 전략 잠깐 스탑한다고 그랬죠. 어디? 여기 1시간 봉상에서 적어도 42달러까지 또는 41달러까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얘가 좀 더 올라오는 것까지, 저는 이 151선, 1시간 봉상에서 150선이 올라와서 약 40.2 정도 찍을 때 여기서 배팅을 들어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분간은 하방에 배팅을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consumer staple 필수 소비재 올라왔네요. 네, 추가 계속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 샀던 가격 라인대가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에 샀는데 뭐 걱정할 게 뭐 있나요? 추가하셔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다음에 VIX 지수가 14.87, 15 부분을 어제 찍었죠. 네, 좀 더 올라갈 것이라고 보는데요. 일봉을 잠깐 볼게요. 일봉, 네, 200선을 돌파했다. 네, 그래서 15하고 16 사이를 들어오면 시장은 분위기가 좋지 않을 것이다. 주식 비중을 줄여야 된다. 즉 인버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UVXY를 이 부분에서 모으셨다면 굉장한 수익을 지금 얻으실 수 있죠. UVXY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나면요. 그 다음에 SVXY를 즉 VIX 지수에다가 VIX에다 숏을 치는, 네, 그 ETF를 다시 또 매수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올라가고 16포인트 좀 올라가주면 이번 흐름은 어디까지? 이번 흐름은 7월 말까지는 대략 뭐 16.42까지는 한번 보겠다, 이렇게. 그래서 이즈음 가면은 SVXY를 또 사모을 수가 있겠죠. 네, UVXY는 제가 정확한 타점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달러원이 어제 이거 한 시간 보 진짜 바보 같은 원이에요. 네. <clears throat> 부러졌고요. 되돌림을 해버렸어요. 네, 되돌림을 했고, 되돌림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되돌림을 했기 때문에 0.5, 0.618 충분히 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반등을 좀 칠 수 있긴 하나 추가적으로 하락에 무게를 두시고 시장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 하고요. 네, 종목들은 제가 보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